오늘 이제 9월 16일 목요일입니다. 달이 이제 자꾸 이렇게 보름을 향해서 커져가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10시 한 30분 되어 가는데, 오늘 이제 혹시나 하고 이렇게 지금 난지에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지금 이 시간까지 뚜렷한 무슨 입질이 없습니다. 오늘은 또 망둥어 입질도 없고 또 참게가 낚시 바늘을 끊어먹는 그런 입질 자체가 없습니다. 이 가을 장어 입질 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혹자는 이제 10월 달에 멋진 가을 장어가 나온다고도 하는데, 올해는 이 서울 지역에 큰 비가 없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입질 받기가 어렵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간간히 뭐 이렇게 망둥어 입질이라도 좀 있으면은 지루하지가 않은데, 한 번에 입질을 받지를 못하고 있다 보니까 낚시가 좀 지루하고 재미가 없습니다. 좀만 이제 좀 더 기다려 봤다가 입질이 없으면은 체력 안배 차원에서 거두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이제 입질이 없는 날, 응? 뭐 새벽까지, 새벽 한 2시까지 이렇게 해본들 입질 받기가 정말 어렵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물론 포인트에 따라서는 좀 다르겠지만은 초저녁 입질을 받지를 못하면은 늦은 시간까지 해도 지금까지 낚시 경험으로 봐서는 입질 받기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래도 이제 일찍 오늘 또 거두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